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이란 무엇일까요? 건강기능식품으로 인기 있는 원료입니다. 쏘팔메토 Serenoa repens는 토비아자과 Erucacea에 속하는 소형 야자류로 주로 미국 남동부의 해안평야, 특히 플로리다 반도와 남부 조지아, 사우스캐롤라이나, 앨라배마 일대에 자생합니다. 유에스 Forest Service 자니 Butterfly Seed. 이 열매는 날카로운 톱날 모양 잎을 가진 식물에서 채취되며 북미 원주민들은 수세기 전부터 전통의학으로 활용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즉 사와파뮤 추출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은 디에이치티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억제해 전립선 세포 과형성을 줄여줍니다. 전립선 건강은 물론 항염 항산화 작용을 통해 전반적인 남성 건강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일반적인 권장 용량은 하루 삼백이십 밀리그램 정도로 식사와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아요. 중년 남성, 전립선 질환 고민이 있는 분, 스트레스 완화가 필요한 분께 추천드립니다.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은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 유래 원료입니다. 꾸준히 복용하시길 바랍니다.